서울 지하철 공사가 잘 진행되고 있는데 여기는 시청 앞 지하역 광장의 입구입니다. 박정희 대통령 내외부는 지하 1층과 2층으로 된 이 광장을 둘러보고 관계자들을 격려했습니다. 우선 시청 앞 지하 인도형으로 개통된 이 광장은 앞으로 지하철이 개통되면 대합실로 쓰이게 됩니다. 지난 1971년 봄에 착공된 서울 지하철 종로선은 내년 8월 15일에 개통될 예정인데 이곳 지하역은 앞으로 개통될 지하철 2호선과 교차하게 됩니다. 이 지하역 대합실에는 행선지를 표시하는 방향 표시판과 안내판이 이미 개설되어 있으며 이 광장의 개통으로 일반 시민들이 7군데 출입구를 통해 지하도로 이용함으로써 시청 앞 일대의 교통소통이 한결 편리해졌습니다.